아시다시피 요즘 대한민국 연극이 국공립이거나 공공성을 띈 극장, 그러니까 예술의전당, LG아트센터, 명동예술극장, 국립극장, 두산아트센터, 공공성을 띠고 있는, 그러니까 프로덕션 시스템에 상당히 좋은 환경 속에서 만들어지는 연극들이 대한민국 연극의 지금 주류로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서는 여기 배우들을 볼 수가 없죠. 그럼 고군분투하고 있는 젊은이들의 소극장 연극에서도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은 볼 수가 없는 배우들입니다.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 죄송한 말씀이지만 실종된 배우들이죠. 문제는 이 배우들이 대학로를 지키는 배우들이라는 점이죠. 이분들이 지난해에 중년 연기인 그룹이라는 것을 결성했는데, 결성한 이유는 제가 안 봐도 압니다. 대학로의 민간 극단 내지 민간 소극장 연극의 그 힘을 좀 회복해야 되겠다, 이런 의도로 지난해 만드는 것 같아요. 만들어가지고 현장 핫한이라는 작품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 기자회견 하러 오는데 차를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요새 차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차 뭐. 그래가지고 내 데려온 차에 3명 타고 나머지는 버스 타고 올라 했는데, 마침 우리 연희단 그룹의 단원이 봉고를 몰고 왔어요. 봉고, 12인승 봉고를 다 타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평생을 연극하신 분들이 차가 없어가지고 버스 타고 와야 됩니다. 이 기자회견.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연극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요번 작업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제가 열심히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. 해가지고 딴 것보다도 사람들이 봤을 때 대학로 연극이 살아있구나. 그러니까 국공립 연극 말고 큰 좋은 극장 말고 정말 대학로 연극이 대학로 배우들이란 게 저 사람들이구나 하는 것을 좀 증명했으면 한데 잘 될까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런 의도였습니다.